안녕하세요. 제로요가의 Joanne입니다. 오늘은 다리 찢기 잘하고 싶으신 분들께 허리 아래쪽과 고관절 그리고 다리 안쪽 모두 잘 풀어주어서 다리를 앞쪽 뒤쪽으로도 잘 찢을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발바닥을 모으고 자리에 앉아보세요. 나비 자세가 되도록 합니다. 자, 다리를 쭉 보시면 오른쪽부터 이 큰 뼈를 만질 수 있을 거예요. 다리 안쪽에 아주 커다란 뼈가 지나가는데요. 이곳을 엄지를 세워서 그 뼈의 안쪽으로 꾹 눌러준다 생각하면서 꾹꾹 눌러서 풀어줍니다. 먼저 종아리 안쪽부터 쭉 풀어주고, 자, 누르시다 보면 특별한 곳에서 악소리가 나게 아픈 부분이 있을 거예요. 두드린다고 시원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혈자리를 통해서 꾹꾹 눌러주고, 반대쪽도 이 복숭아뼈에서 손가락 3마디 정도를 그곳을 꾹 누르면 삼음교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자, 누르면 아픈 곳이 있는데요. 그곳을 꾹 눌러주면서 먼저 다리를 시원하게 풀어줍니다. 손을 세워서 뼈 안쪽으로 깊숙이 눌러주세요. 네, 되셨으면 그대로 팔을 쭉 들어서 척추 길게 늘려주고 마시고 내쉬며 앞으로 쭉 밀어주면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무리하지 않습니다. 돌아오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앞으로 멀리 뻗으면서 80% 정도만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시원하게 늘어나는 곳을 바라보세요. 네, 자리에 돌아옵니다. 그대로 다리를 좌우로 벌려보세요. 내가 벌릴 수 있는 만큼 이것도 80% 정도만 적당히 벌리시고요. 주먹을 쥐어서 허벅지 안쪽을 두드려줍니다. 자, 고기를 두드리면 연해진다고 하는데요. 우리 이렇게 근육을 많이 두드려서 유연해질 수 있도록 합니다. 이 힙 쪽도 두드리고 바깥쪽 허벅지도 두드려서 좀 더 유연해지도록.
멈추고 이제 양손으로 무릎에 대고 체중을 꾹 실으면서 이렇게 붕 떠있던 무릎 뒤쪽이 점점 바닥 쪽으로 내려가도록 다시 한번 지그시 내려봅니다. 그대로 양팔 수평이 되어서 오른손을 들어서 옆구리 늘려주고 돌아오고 반대쪽으로도 늘려줍니다. 네, 돌아오고 머리 위에 깍지 끼워서 쭉 늘려줍니다. 높이 높이 옆으로 툭 풀어서 스르르. 자, 이제 다리 안쪽을 짚어보시고요. 골반을 굴려보세요. 굴린다는 의미는 이 골반을 통으로 돌려준다 생각하면서 이렇게 손을 댔을 때 내 허벅지 안쪽이 좀 더 앞쪽으로 밀리도록 이쪽에 있는 고관절을 많이 풀어보시는 거예요. 자, 쭉쭉 밀어주고, 자, 조금도 전혀 앞으로 밀어지지 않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도 조금씩 살살 돌리면서 조금씩 풀려가도록 합니다. 양손 바닥 짚고 한 걸음 두 걸음 가서 팔꿈치가 닿이는 만큼 내려보세요. 자, 이제 허벅지 안쪽을 느껴봅니다. 천천히 자리에 돌아오고 다시 한번 이번에는 갈 수 있는 만큼 쭉 뻗어서 가능하신 분은 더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천천히 자리에 돌아옵니다. 자, 이제 다리를 톡톡톡 털면서 모아주세요. 발목도 좌우로 흔들흔들 무릎을 구부려 보세요. 툭, 반대쪽도 툭, 무릎 톡톡톡. 자, 그대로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좀 더 넓게 벌려줍니다. 힙도 떨어뜨리고 앉아보세요. 양손 합장해서 팔꿈치를 좌우로 쫙 펼쳐주고, 자, 그 팔꿈치를 무릎 안쪽에 대어줍니다. 무릎은 안으로 모으려고 하고 팔꿈치는 바깥쪽으로 밀어주려고 계속 힘을 가하세요.
자, 팔꿈치는 밀어주고 무릎은 안으로 모아주려고 등은 쭉 펴줍니다. 로우 백 쪽, 허리 아래쪽, 골반 쪽, 고관절도 함께 늘려주면서 풀었다가 한 번 더 쑥 밀어보세요. 네, 풀어주고 양손 마루 짚고 무릎을 모으고 자리에 엎드립니다. 그대로 오른발이 양손 가운데로 들어와서 상체를 세워줍니다. 양손 무릎을 짚고 쭉 앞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이 뒤쪽 허벅지 늘어나죠? 가슴을 열고 천정 바라봅니다. 돌아오고 한 번 더 쭉 밀면서 가슴 열고 천정 바라보고. 네, 자리에 돌아옵니다. 자, 다시 한번 합장을 해서 팔꿈치를 바깥쪽 허벅지에 대고 쭉 팔꿈치는 밀어주고 비틀기를 합니다. 옆쪽을 바라보세요. 자리에 돌아오고 이때 중심을 잘 잡으면서 이번에는 발가락을 뒤에 있는 발가락을 세워서 먼저 자세를 잡고 팔꿈치를 쫙 펴주고 뒤에 있는 무릎도 떨어뜨려서 중심 잡아봅니다. 네, 내려놓고 양손 마루 짚고 다리 돌아옵니다. 반대쪽으로 양손 가운데로 반대쪽 다리 나가고 양손 무릎을 짚습니다. 앞으로 쭉 밀면서 내려가고 가슴도 열고 천정 바라보고 바로 하셨다가 한 번 더 쭉 밀면서 네, 자리에 돌아옵니다. 자, 이제 양손 합장해서 팔꿈치를 바깥쪽 허벅지에 닿도록 중심을 잘 잡으면서 팔꿈치 쭉 펴주고 자, 바로 하셨다가 자, 이제 뒤에 있는 발가락을 세워서 같은 요령으로 팔꿈치를 바깥쪽 무릎에 대고 이제 뒤에 있는 무릎도 딱 떨어뜨려 봅니다. 할 수 있는 만큼 무리하지 않으세요.
중심을 잘 잡고 자리에 내려놓고 양손 마루 짚고 자리에 돌아와서 무릎을 꿇고 시원하게 숨을 내쉽니다. 그대로 양손 마루 짚고 다리를 좌우로 벌려서 발가락도 세워보세요. 힙을 번쩍 들고 어깨 깊숙이 넣어주면서 등도 쭉 펴보려고. 자, 여기서 세 차례 호흡을 합니다. 마시고 길게 내쉬고 마시고 길게 내쉬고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무릎도 구부리면서 발가락도 똑똑 구부려 보세요. 자, 그대로 무릎을 내려놓고 두 다리 모아서 팔을 멀리 뻗어주면서 등 뒤쪽, 허리도 힙도 시원하게 늘려봅니다. 네, 그대로 자리에 일어나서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리를 앞뒤로 또 옆으로 찢는 연습을 통해서 또 주변 근육도 쭉쭉 늘려주면서 하체 순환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